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문제를 다 해설하거나 아니면 몇 개만 했는데, 그러니까 다 해설하는 걸 한 번에 올렸었는데 이제 다섯 문제씩 끊어 올리려고 해요. 기-, 영상이 길면 잘 안 보기도 하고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다섯 문제씩 끌어, 끊어서 올리겠습니다. 육 번 문제는 방사성 동위원소 에이비의 붕괴 곡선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 문제입니다. 즉 반감기를 이용한 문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A랑 B를 보면 A의 반감기 구해보면 됩니다. 이것도 그 제가 수업 준비하면서 오늘 반감기 파트를 해갔기, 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개념 위주로 학습을, 개념 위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A의 반감기는 모원소가 절반이 되는 시간, 칠억 년, B의 반감기는 B가 절반이 되는 시간. 이게 대충 잘 안 보일 텐데 오천만 년이라 해도 되나? 그럼 두 번째 거 보면 됩니다. 반감기가 두 번 지났을 때 이십오 퍼센트가 될 때 일억 년이니까 반감기는 오천만 년 맞겠죠. 그럼 A가 B의 열네 배이다. 오천만에다 십사 곱하면 칠억 나오니까 기억 맞습니다. 보통 이렇게 반감기가 크게 차이 나는 걸 잘 안 내는데 좀 이, 의외예요. 니은 칠억 년 전 생성된 화성암에 포함된 A는 두 번의 반감기를 거쳤다. 자, 반감기가 칠억 년입니다. 그럼 칠억 년 전 생성됐으면 반감기를 한 번 거쳤겠죠? 그럼 틀렸습니다. 이런 선지를 왜 냈는지 잘 모르겠어요. 너무 당연히 틀려서 함정이 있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함정이 들어갈 건덕지가 하나도 없는 너무 어이가 없는 선지가 나왔습니다. 니은은. 디귿 선지는 사실 이거 틀린 학생들이 좀 많은데, 어, 매번 나오는 유형의 낚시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반감기가 세 번 지나면 일 대 칠의 비율이 돼요. 뭐가? 모원소 대 자원소가. 이런 거 들어본 적 있나요? 두 번 지나면 일 대 삼. 그런데 전체분의 모원소는 사분의 일, 전체분의 모원소는 팔분의 일. 이거는 많이 공부를 해보셨을 겁니다. 기본 개념서인 완자에도 이런 거 나옵니다. 근데 이 문제는 우리가 평소에 말하던 이 일 대 삼, 일 대 칠을 분수로 나타내게 문제를 낸 거예요. 왜 그러냐? 평소에 우리가 사분의 일, 팔분의 일로 푼 문제는 전체 양분의 모원소가, 그러니까 원래의 모원소분의 원래의 방사성 동위원소분의 현재의 방사성 동위원소, 이런 식으로 냈기 때문에 사분의 일이 되는데, 이 문제는 암석에 포함된 자원소분의 B의 양 이라고 묻고 있어요. 그럼 자원소는 일단 B가, 어, 반감기가 두 번, 일억, 일억 년이면 반감기가 두 번이잖아요. 반감기가 두 번 지나면 모원소가 이십오 퍼센트가 되고 자원소는 칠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즉 자원소의 양이 칠십오 퍼센트라고 하면 암석에 포함된 B의 양, B 자체가 방사성 동위원소고 모원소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가 들어가서 답이 삼분의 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이 아니라 삼분의 일이 돼야 돼요. 이건 뭐가 문제냐면 이 분수 형태로 나왔을 때 B의 자원소 양분의 B의 양, 이 표현이 중요한 겁니다.
원래는 이 B의 자원소 양이 아니라 그냥 최초의 B, 최초의 방사성 동위원소의 양, 이런 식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답이 사분의 일이었던 거지, 지금은 자원소만 말하고 있으니까 분모에서 원래의 모원소, 그러니까 현재 모원소를 빼야 되기 때문에 삼분의 일 형태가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정답은 일 번이고, 칠 번 문제가 엘니뇨 라니냐 문제인데, 제가 유월 평가원 때 예상을 했었는데 유월 평가원에 엘니뇨 라니냐를 너무 빡세게 잡아놨다. 적외 영상이랑 엘니뇨 라니냐를 섞어서 너무 빡세게 내놨어요. 그래서 구월에는 절대 그렇게 안 낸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너무 힘을 뺐어요. 칠 번 문제 가와 나는 엘니뇨랑 라니냐 중 하나인데 이 문제 여러 번 푸신 분들은 바로 풀 겁니다. 제가 문제 푼 거 영상 보면 알겠지만 바로 판단이 되죠. 자, 이 워커 순환을 통해서 뭘 알 수 있냐면, 어, 원래가 평상시가 서태평양이 저기압, 동태평양이 고기압 형태가 나타나는데, 그럼 그게 더 심화된 건 당연히 라니냐일 거고, 이 동태평양 혹은 중앙태평양에서 저기압이 발달하는 이 시기는 엘니뇨이다. 이거는 엘니뇨 라니냐 학습에서 가장 기본입니다. 이걸 못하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엘니뇨 라니냐를 구분합니다. 끝났죠? 서태평양 적도 부근 무역풍의 세기는, 무역풍은 라니냐가 엘니뇨보다 강하다. 맞죠? 동태평양 적도 부근 해역의 용승은, 용승이 왜 나타납니까? 결국에 무역풍의 세기가 중요한 거죠. 무역풍이 세면 용승도 세죠. 이거 니은도 맞습니다. 디귿. B지점 해면기압 마이너스 A지점 해면기압의 값은 가가 나보다 크다. 자, B지점 해면기압에서 A지점 해면기압을 뺍니다. 근데 이름 보시면 제가 풀 때 여기 고기압, 저기압 써놨죠. 그럼 B에서 A를 빼면 고기압에서 저기압을 빼니까 값이 크겠죠? 가가 값이 큽니다. 나는 B지점의 상승기로 나타나니까 저기압, A지점은 하강기로 나타나니까 고기압. 그럼 B에서 A를 빼면 값이 낮겠죠? 그러니까 이걸 뺀 값은 당연히 가가 나보다 크다가 맞죠. 정답 오 번입니다. 이 문제는 좀 특이한 게 엘니뇨 라니냐 문제는 보통 기역, 니은, 디귿이 없는데 이 문제는 기역, 니은, 디귿이 나왔어요. 이것도 낼 수 있다 보여주는 것 같은데 사실 이 문제도 회귀할 겁니다. 수능에서는 이렇게 내지 않고 기, 월, 원래 종래에 엘니뇨와 라니냐 자료 해석 문제가 나올, 나오게 될 겁니다. 하지만 유월 모의고사처럼 그렇게 빡세게 내진 않을 것 같아요. 개인적 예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 문제. 해양지각의 연령 분포를 나타낸 것입니다. 자, 해저 퇴적물의 두께는 A가 B보다 두껍다. 이건 어떻게 알 수 있죠? 나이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A가 나이가 많고 B가 나이가 적어요. 뭘로부터? 해령으로부터. 이게 해령인 거 어떻게 알죠? 나이가 영 년이니까. 그리고 여기가 동태평양 해령이라는 거는 공부하신 분들은 바로 보여야 됩니다. 그럼 동태평양 해령 말고 옆에 여기 있는 건 뭐죠? 대서양 중앙 해령이죠.
해정물의 두께는 A가 B보다 두껍다가 맞습니다. 최근 사천만 년 동안 평균 이동 속력은 B가 속한 판이 C가 속한 판보다 크다. 자, 이 C가 속한 판은 요 해령으로부터 왼쪽으로 이동했을 거고요. B가 속한 판은 요 해령으로부터 오른쪽으로 이동했을 건데, 이 문제를 잘 보시면 사천만 년이라는 거는 여기서 나이가 백만 년 기준이기 때, 단위이기 때문에 사십에 걸리겠죠. 이 색깔을 찾으면 됩니다. 이 색깔이 사실 저는 구분이 잘 안 돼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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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는데, 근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당연히 확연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자, B는 여기 있는데 여기가 한 사천만 년까지라고 치면 C는 이 사천만 년에 해당하는 게 D에 굉장히 붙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천만 년 동안 요만큼 이동했다는 거죠. B는 요만큼 이동했고, 그냥 C까지 거리만 봐도 여기는 굉장히 하얀 편인데 여기는 아직도 좀 어두운 편. 그러니까 B의 이동 속도가 더 빠른 걸 알 수 있습니다. 평균 이동 속력은 B가 속한 판이 C가 속한 판보다 크다. 맞습니다. 이 니은에 대해 조금 더 해설을 하자면 이 부분을 뭐랑 연가, 연계를 시킬 수 있냐면 판의 판 이동의 원동력과 연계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판 이동의 원동력이 맨틀 대류뿐만이 아니라 뭐가 있냐면 해구에서 섭입하는 판이 잡아당기는 힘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에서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태평양판과 대서양판의 이동 속력을 묻습니다. 이거는 뭐가 더 빠르냐면 태평양판의 이동 속력이 더 빠릅니다. 왜 그러냐면 태평양판에는 해구가 존재하고 대서양판에는 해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쪽이 안데스 해구 있죠. 여기 안데스 해구가 아니라 칠레 해구가 있죠. 페루 칠레 해구가 있어서 여기 안데스 산맥 이렇게 나타나죠. 그래서 이쪽으로 섭입하는 판이 있기 때문에 판을 잡아당기는 힘이 있어서 여기서 이동 속력이 더 빠른 겁니다. 근데 이쪽에는 해구가 없어서 느린 거예요. 요걸로 문제를 낼 수 있습니다. 디귿. 지진 활동은 C가 D보다 활발하다. 자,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D는 해령이에요. 지진이 있죠? 근데 C는 해령으로부터 아주 먼데 이거 아주 오래된 여기 해구가 있어서 지진이 발생하면 어떡하지? 이런 지-, 궁금증이 있을 수 있는데 아까 설명했듯이 대서양 요쪽에는 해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진 활동이 C가 D보다 활발하다가 막 정답이 될 수가 없고, 이런 문제 나왔으면 뭐 해구가 해령보다 지진이 활발하네 활발하지 않네 이렇게 문제를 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D가 해령이고 지진이 일어난다라는 걸 안 순간 우리는 지진 활동은 D가 더 활발하다라고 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디귿이 틀려서 정답이 삼 번이 됐죠.
자, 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은 해양판이 섭입하면서 마그마가 생성되는 어느 해구 지역의 지진파 단층 촬영 영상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이 문제 제가 좋아하는 문제인데, 지진파 이 tomography라고 해가지고 그 P파의 속도 편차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P파가 빠르냐 느리냐를 통해서 여기가 뜨거운 plume인지 차가운 plume인지를 묻는 문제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보면, 어허, 문제를 보면 이 색깔 있는 게 P파가 빠르고요. 하얀색 느린 겁니다. P파가 느린 이유는, 속도가 느린 이유는 온도가 높아서 그렇고, P파가 빠른 이유는 온도가 낮아서 그렇습니다. 그럼 요 지역은 온도가 낮은 요 지역이 해양판이 섭입하는 해구, 여기가 해구고 이렇게 섭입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기역은 열점이다. 기역이 열점이다 라고 묻고 있는데 이거 정말 오개념 갖고 있는 학생은 틀릴 수도 있어요. 자, 옆에 써 있습니다. 이거 뭐라고 써 있죠? 화산섬이라 써 있죠. 그럼 기역은 화산섬이지 어떻게 열점이 되나요? 열점은, 열점은 움직이지 않고 판은 움직인다는 말 들어봤을 겁니다. 판 아래, 판 아래 대류하는 연약권보다도 밑에 있어서 열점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역이 지표면에 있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열점이 땡. A 지점에서는 주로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오십이 퍼센트보다 낮은. 자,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오십이 퍼센트보다 낮은이라는 게 바로 현무암질을 얘기하는 겁니다. 현무암질 마그마가 생성된다. 맞죠? 왜냐하면은 보시면 속도 편차가 마이너스, 여기는 즉 뜨거운 plume이 됩니다. 그래서 이 뜨거운 plume에서부터 뜨거운 plume, 여기서 마그마가 생성돼서 위로 올라와서 화산섬이 생성이 되고 있는 거죠. 니은은 맞고요. B지점은 맨틀 대류의 하강 부위다. 자, 이게 해구고 이게 섭입대라는 얘기잖아요. 지금 차가운 지각이, 차가운 해양판이 이렇게 섭입하는데, 이렇게 섭입하기 위해서는 맨틀 대류가 어떻게 돼야 되죠? 맨틀이 요런 식으로, 맨틀이 요런 식으로 대류를 해야 되죠. 즉 B는 맨틀 대류가 당연히 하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맨틀 대류의 하강 부위다. 니은 디귿 정답이 돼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 번 문제. 십 번 문제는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습니다. 태평양에서 유실된 컨테이너에 실려있던 운동화, 갑자기 뜬금없는 얘기를 하는데 A, B 이거 보겠습니다. 자, A는 해류죠. 해류가 이렇게 북아메리카, 왼쪽에는 지금 여기 아시아 있을 거고, 지금 여기 아메리카 대륙이 있는 이 A는 북태평양 해류다 라는 거 알 수 있죠. 기억 북태평양 해류는 편서풍 영향을 받습니다.
그런데 자, 니은 B는 아열대 순환의 일부이다. 아열대 순환이라는 건 말이죠. 자, 북태평양 해류, 그 다음에 여기가 캘리포니아 해류, 그 다음에 여기가 북적도 해류, 위에가 올라간 게 쿠로시오 해류인데, 여기 북반구에서는 북태평양 해류에서 위로 올라가는 작은 흐름이 있습니다. 이건 북반구에만 있고, 자, 이건 북반구에만 있고 남반구에는 없는, 이걸 무슨 순환이라 하냐면 아한대 순환이라고 합니다. 처음 보신 거, 처음 본다 싶으면 교과서나 수능 특강 보세요. 있습니다. 아한대 순환이라고. 아한대 순환에서는 이쪽에서 역으로 올라가는 순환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건 틀렸죠. 북아메리카 해안에서 발견된 운동화는 북태평양 해류의 영향을 받았다. 어, 운동화가 여기서 유실이 됐다며요. 근데 지금 여기에 발견이 되는 이유는 해류에 따라 이렇게 이동을 한 거죠. 그러니까 북태평양 해류의 영향을 받았다? 당연히 맞는 말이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 번까지 풀었고요. 십일 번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